안녕하세요. 여주토지박사TV. 오늘 여주시 능현동에 소재한 목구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현재 보이시는 이 주택이 되겠고요. 아, 촬영 전에 그 한번 동네 한번 둘러보고 어, 시작하겠습니다. 거의 이제 전원마을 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. 여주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삼, 사 분 정도, 그리고 명성황후 생가가 한 삼 분 정도 어, 앞에 있습니다. 마을은 혐오시설이 전혀 없고 아주 깨끗한 동네가 되겠습니다. 이제 토지가 이제 육십팔 평에 주택은 이십구 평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별도로 텃밭을 이제 그 도로 부지에 요 정도 어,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 육십팔 평 플러스 어, 몇 평이 더 플러스가 되겠네요. 현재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, 일 층은 이제 주방과 그 방 하나, 욕실, 어, 다용도실이 있고요. 이 층에는 이제 방 두 개, 욕실 하나, 그리고 뒤에 테라스가, 어, 자그맣게 있습니다. 태양광을 이제 설치를 하셨고요. 뒤쪽에는 좀 작은 창고가 있습니다. 어, 테라스에도 이렇게 비가림막, 어, 렉산을 다 설치를 하셔서, 어, 비와도, 비가 와도, 어, 바베큐나 차를 한잔 하시기 아주 좋습니다. 주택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. 네, 동네 풍경이 아주 이쁩니다. 음, 관리를 조금 이제 못하셔서, 어, 나무들이 큼직큼직한데 좀 잘라내면은 이제, 어, 아주 이쁘게, 어, 전원주택을, 어, 꾸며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어, 가로등도 있고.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택 내부로 들어오시게 되면, 음, 일 층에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. 주방이 되어 있고요. 뒤쪽에는 아마 냉장고를 두고, 어, 다용도, 안쪽에 다용도 공간이 아마 세탁, 어, 죄송합니다. 세탁실이 있습니다.
일 층이 방이 되겠고요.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고양이가 있어서 이런 걸 설치를 해 놓으신 것 같은데, 이 층은 작은 서재 공간이 보이고요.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제 올라가서 여기는 이제 옥탑, 어, 옥탑이라기보다도 다락방이 있는데요. 한 여덟 평 정도가 있습니다. 이 층에는 이제 방 두 개, 작은 거실, 그리고 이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. 아, 그 문을 열고 나가시면 이렇게 작은 테라스가 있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